네, 마더텅 물 일 사십 페이지 오십삼 번입니다. 자, A, B가 묶여 있고요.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힘이 이렇게 변하고 그 다음에 이 내부의 장력 T가 있고, 자, 한 줄에 걸리는 장력은 항상 같죠? 그러므로 여기도 T가 똑같이 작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A 방향으로 얘의 중력 엠지가 작용하고 있을 거예요. 그렇죠? 자, 근데 처음에 영에서 이 초 동안 정지래. 정지라는 건 R자 힘이 영이라는 뜻. 즉 오른쪽으로 당기는 F랑 얘네 묶어서 봤을 때 이 중력이랑 같다는 얘기죠. 즉 이 F가 육십인데 이 중력이 육십이라는 거예요. 그럼 A 질량 나오죠. A 질량을 M이라면 엠지가 원래 얘 무게잖아요. 엠지가 육십인데 지금 중력가속도가 십이니까 A의 질량은 육 킬로그램가 됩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힘을 바꿔가면서 하는데 어, T의 크기는 삼 초일 때가 오 초일 때의 네 배래요. 이걸로 식을 세워야겠네요. 자, 첫 번째 삼 초일 때 봅시다. 삼 초일 때 자, 오른쪽으로는 몇 뉴턴? 오른쪽으로, 그러니까 얘네를 A, B를 결국 묶어서 보면 어쨌든 이렇게 묶어서 보면 얘는 왼쪽으로 당기는 힘, 얘는 오른쪽으로 당기는 힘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봅시다. 그냥 옆으로 조금 바꾸자. 이렇게. 그쵸? 그럼 이쪽으로는 육십이 항상 있고 오른쪽으로는 지금 백이십이 있는 상황. 그리고 내부에 T, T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얘네 가속도부터 구할까요? 가속도는 자, 얘네 묶어서 보면 오른쪽으로 백이십, 왼쪽으로 육십이면 오른쪽이 더 크죠? 그러면 가속도는 둘의 합친 질량 육 더하기 엠비 분의 R자 힘이 몇이냐? 오른쪽으로 큰 값에서 작은 값을 뺀 육십이 됩니다. 어느 쪽으로? 오른쪽으로. 그럼 이게 가속도고, 그러면 이제 A에서 할까요? B에서 할까요? A에서 할까요? A에서는 T가 세요? 육십이 세요? T가 세죠? 왜? 가속도가 오른쪽이니까. 그럼 큰 값, 큰 힘 빼기 작은 값, 작은 힘 한 개, A 질량 육 킬로그램고 M 가속도 A.
그죠? 첫 번째 식. 두 번째 식. 오 초일 때. 오 초일 때는 여기 A, B, 이쪽으로 육십은 그대로. 근데 F가 없어요. 영이에요. 그리고 이 T는 삼 초일 때가 오 초일 때 네 배를 했으니까 사분의 일 티가 되네. 그럼 가속도부터 구하자. 가속도는 왼쪽일 거예요. 왜냐면 이거밖에 없으니까. A는 둘이 더한 질량분의 왼쪽으로 육십이다. 그리고 B에 작용하는 알짜힘으로 얘를 쓰면 좋겠죠? 사분의 T는 B에 작용하는 알짜힘인데, 아 근데 B의 질량을 지금 미지수로 놨으니까 A 쪽에서 하는 게 낫겠네요. 자, A 입장에서 큰 힘 빼기 작은 힘은 육 킬로그램 곱하기 왼쪽으로 이거다. 그러면 결국 얘랑 얘랑 같으니까 얘랑 얘랑 같다는 거네요. 그러면 나오죠. 사분의 오티는 백이십, t는 어, 몇이죠? 백이십 곱하기 오분의 사. 그럼 십이 곱하기 팔이니까 구십육, t는 구십육이 됩니다. 어, 그럼 일단 엠비는 그러면 음, 여기다 구십육 넣으면 얘가 삼십육, 그럼 얘랑 약분하면 육, 십, 그럼 엠비는 사가 됩니다. 그래서 엠비 사 킬로그램 나왔고, 자, 그 다음에 영에서 육 초 동안 이동한 거리를 구하라고요? 오, 그러면 음, 아, 이게 가속도를 나타낼 수 있을까? 가속도가 처음에 여기는 없었어. 정지해 있었어. 그 다음 이 초에서 사 초까지 가속도가 몇 나왔죠? A, 에이쓰리가 몇이었지? 이거죠. 이거고 나중에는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가속도 크기는 똑같네. 다만 방향이 반대일 뿐. 그럼 육 플러스 엠비가 지금 몇이냐면 십이고 육십이니까 가속도 육이었네. 그러니까 브이티 그래프를 그리면 이 초, 사 초, 육 초로 이렇게 자르면, 자, 처음에 영에서 이까지 정지, 그리고 이에서 사까지는 기울기 육으로 십이까지 올라가네요. 그리고 사에서 육까지 마이너스 육. 아이고, 시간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넓이를 구하면 이 곱하기 십이 해서 이십사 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됩니다. 네.